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킹덤빌더즈 전두승 목사입니다. 현저하게 다르게 하라 시리즈 가운데서 오늘 제목은 고정관념 탈피. 어느 날 현저하게 다르게 하라는 아주 뚜렷한 성령의 내적 음성을 들었다. 신앙생활에서 고정관념은 성숙과 진전의 걸림돌이 된다. 흐르지 않는 물은 썩듯이 고정관념은 결국 전통과 종교의 영이 되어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새 하늘과 새 땅을 가져오실 것이다. 우리는 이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아야 한다. 궁극적으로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에 살 백성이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늘 새롭게 생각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열려 있어야 한다. 하나님의 진리는 확정되었고 불변하지만 우리가 그 진리를 다 알고 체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진리의 성령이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장래일을 알 수 있도록 겸손하고 열린 마음을 소유해야 한다. 즉 새 포도주를 담기 위한 새 가죽 부대가 되어야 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9장 17절에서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고 하셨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과 그분의 시대적 역사를 알기 위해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에베소서 1장 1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Open Heaven 산상 기도에서 일어난 초자연적이고 이 시대의 하나님 임재와 영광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 초자연적인 영광의 현현에 대해서 들은 어떤 분이 나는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지 않는다라고 했다. 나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아주 작은 일이라도 다 중요한 것이지요 라고 말했다. 하나님은 움직이지 않는 우상이 아니요, 기독교는 고정적 종교, static religion이 아니다. 하나님은 살아서 오늘도 새 일을 행하시며 움직이고 일하신다. 오랫동안 믿어온 신앙의 고정관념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새 역사를 거부하면 새 역사에 동참할 수 없고 부지중에 성령의 역사를 부인하게 되고 하나님을 자신의 틀 안에 가두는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전철을 밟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동의를 구하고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우리가 현저히 다르게 생각하고 현저히 다르게 해야 한다. 고정관념을 깨고 현저히 다르게 할 때 엄청난 추수가 일어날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새 역사에 동참하는 일이다. 이사야서 43장 18절 19절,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